전혀 상대가 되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의 결투를 흔히 다윗과 골리앗에 비유합니다. 요즘 발의되는 건강가정기본법 개정안이나 평등법, 낙태합법화의 세상 기류가 꼭 거대한 골리앗 같지 않으세요? 골리앗은 키가 3m에 이르는 거인으로 블레셋의 유력한 장군입니다. 온몸을 7, 80kg 되는 갑옷으로 무장을 하고 두 손에는 놋단창과 방패를 들었죠. 반면 다윗은 이스라엘의 양치기 소년입니다. 싸움이라고는 해본 적 없는 외모에 키도 작았죠. 그가 가진 무기라고는 양을 늑대로부터 지키기 위해 던졌던 이렇게 물맷돌 뿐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결투의 승자는 보잘것없어 보였던 소년 다윗이에요. 그는 매일 던지던 물맷돌로 거인 골리앗의 이마를 명중시켜 단번에 승리를 거뒀습니다. 여러분이 양치기 소년이고 기골이 장대한 백정노장 거인과 싸워야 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기가 질리고 위축감이 들지 않겠어요? 그러나 다윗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 여전한 방식으로 물맷돌을 던졌죠. 다윗의 승리는 그의 용맹함 때문도 물맷돌 때문도 아니에요. 오직 이스라엘에 함께 하신 하나님이 전쟁을 승리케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도 그렇습니다. 날마다 전쟁이 일어납니다. 생명을 거스르는 골리앗 같은 법안들이 쏟아지고 있잖아요. 인권이라는 무기를 든 골리앗이 하나님의 가치관, 생명, 가정은 지킬 만한 가치가 있다고 외치는 우리를 조롱합니다. 때론 우리의 믿음이 다윗의 물맷돌처럼 자꾸 초라하게 느껴지기도 하죠. 그러나 여러분, 전쟁은 우리 하나님의 것이에요. 명예, 권세, 외모, 모든 것을 갖춘 골리앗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잊지 않고 그분의 힘과 능력을 의지할 때 골리앗을 우리 손에 넘기실 것입니다. 다윗이 여전한 방식으로 물맷돌을 던지고 양떼들을 지켰잖아요. 여전한 방식으로 큐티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믿음의 공동체에서 함께 나눌 때 그것이 성령의 물맷돌이 되어 거대한 골리앗의 이마를 명중시킬 것이에요. 여러분, 가정은 지킬 만한 가치가 있다. 동성애와 낙태는 죄다. 골리앗 같은 세상 앞에서 하나님의 가치관을 지켜내는 게 많이 두렵고 떨리시나요?
전쟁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셨으면 좋겠어요. 달걀로 바위치기 같아도 만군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전쟁을 승리케 하실 줄을 굳게 믿습니다. 여러분, 파이팅!